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한방 합격 도우미 정익종 인사드리면서 2013년 6월 22일 정기 기출 2회 문제가 되겠죠. 컴퓨터 일반 윈도우 7으로 변경을 해서 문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윈도우 7으로 변경된 내용을 수정해서 설명을 드린다고는 하지만 이번 회차 정기 2회 기출문제에서는 특별히 윈도우 XP나 7이나 별도로 구분되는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윈도우의 전반적인, 보통 우리가 윈도우 문제가 4-5문제 정도는 나옵니다. 물론 문제상에서. 그러나 실제로 XP와 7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문제는 한두 문제, 많아야 두 문제라는 겁니다. 자, 이번 회차에는 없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7과 비교해서 봐야 될 내용들이 약간 수정한 내용들도 있기는 하지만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자, 1번부터 윈도우 registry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윈도우에서 사용하는 환경 설정 및 각종 시스템과 관련된 정보가 저장되는 데이터베이스, 원래 계층적 데이터베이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그냥 데이터베이스라고 했네요. 어쨌든 간에 registry는 환경 설정과 각종 시스템과 관련된 정보들이 보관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들의 집합체다라는 말입니다. registry에 이상이 있을 경우 윈도우 운영체제에 치명적인 손상이 생길 수 있으니까 우리가 내보내기, registry에 가서 내보내기 있었죠? 내보내기를 통해서 자, 뭐 했었죠? 백업을 시켜놓으면 백업을 하고 나중에 병합, 내보내기 된 파일에서 병합을 해주면 다시 복원을 할 수 있다라고 이론 강의에서 기억나시죠? 예, 기억나리라 믿습니다. 자, registry 파일은 윈도우즈의 부팅과 관련된 파일과 부팅 관련 파일과 시스템 관련 프로그램으로 설정된 설정 파일로 구성되어 있다. 자, 부팅 관련 프로그램들은 주로 롬 바이오스 쪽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 바이오스라든가 롬 바이오스 쪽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자, registry에 부팅 관련 파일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자, 시작에 실행에 registry edit 또는 검색 상자에도 가능하죠. 시작에 보시면 여기 검색 상자가 있고 여기 실행이 있어요. 또는 윈도우 로고 R을 눌러서 직접 실행에다가 registry edit REGEDIT라고 쳐도 됩니다. 자, 이렇게 치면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 내 컴퓨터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내보내기, 아까 설명드렸었죠. 내보내기 하면 백업이 되고, 백업된 내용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병합을 하면 복원을 시킬 수가 있다. 이번에 관련된 내용 설명하면서 잠깐 드렸던 것 같아요. 자, 1번에는 그래서 3번이 틀린 내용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캐시 메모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캐시 메모리의 위치가 중요하죠. 어디와 어디 사이에? CPU와 주기억 장치 사이에서. 거기서 overriding 뭐예요? 속도를 빠르게 할 목적으로 있는 것이다. 자, 램의 종류에는 D램과 SRAM이 있는데 캐시 메모리는 SRAM으로 이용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보조기억 장치의 일부를 주기억 장치처럼 사용하는 건 가상 메모리가 되겠죠. 가상 메모리. 또 주기억 장치의 용량보다 더 큰 프로그램을 로딩시켜 실행할 수 있는 것도 가상 메모리에 대한 버추얼 메모리라고 하죠. 버추얼 메모리, 가상 메모리. 자, 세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따라서 2번이 맞는 거네요. 맞는 거는 1번이 되겠죠. 3, 4번은 가상이니까. 자, 3번 쿠키에 대한 설명이다. 쿠키, 맛있는 초코칩 쿠키 말고, 자, 쫀득쫀득 초코칩 쿠키 말고 갑자기 입맛이 땡기시는 분들, 자, 쿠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쿠키에 대한 내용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인터넷 사용자에 대한 특정 웹사이트의 접속 정보를 텍스트 파일 어디로? Cookies라는 Windows 밑에 cookies라는 폴더에다가 사용자의 접속, 뭐 아이디 같은 거, 정보 같은 거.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네이버에 갔다. 네이버에 갔는데 네이버 아이디가 뭔지, 옥션에 갔다. 옥션의 아이디가 뭔지. 자, 각각의 어떤 사이트에 접속을 했으며 어떤 아이디로, 물론 비밀번호는 모르겠죠. 비밀번호까지 알면 큰일 나버리겠죠. 자, 그래서 특정 웹사이트의 아이디 정도를 알아서 그 아이디로 스팸 메일을 보내게 됩니다. 따라서 스팸 메일을 최소화하려면 쿠키를 좀 지워주시는 게 좋겠죠. Windows 밑에 쿠키 폴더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인터넷 사용 시 네트워크에 접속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우리는 브라우저, 웹 브라우저라고 하죠. 우리가 쓰는 익스플로러, 그 다음에 크롬도 요즘에 자주 쓰는 것 같아요. 넷스케이프, 최초의 그래픽 브라우저인 모자이크까지. 자, 기본적으로 제공되지 않는 부가적인 부분들을 설치하는 걸 플러그인이라고 하죠. 플러그인. 자, 자주 사용하는 사이트의 자료를 저장하여 다시 동일한 사이트 접속 시 자동으로 불러오는 걸 웹 캐시라고 합니다. 캐시. 자, 여기에 있는 앞에서 나오는 캐시 메모리하고는 틀린 겁니다. 이거는 인터넷 캐시입니다. 인터넷 캐시. 자, 네 번째, 개인용 컴퓨터의 메인보드. 메인보드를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죠? 마더보드라고 하죠. 엄마보드. 엄마보드 위에 누가 있어요? 슈퍼보드. <laughs> 자, 날아라 슈퍼보드. 자, 아무튼 자, 메인보드, 마더보드라고 하죠. 판이죠, 판. 판때기 위에 뭐 여러 가지 칩셋들을 담고 카드들을 담고 그렇게 합니다. 칩셋의 종류에는 자, 사우스 브릿지와 노스 브릿지 칩이 있으며 메인보드를 관리하기 위한 정보와 각 장치를 지원하기 위한 정보가 메인보드 안에 자, 있는 칩셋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칩셋 종류. 자, 메인보드의 버스는 컴퓨터의 데이터를 주고받는 통로로 사용 용도에 따라 내부, 외부 확장 버스가 있다. 자, 세 번째, 포트는 메인보드와 주변 장치를 연결하기 위한 접속 장치로 직렬. 자, 우리가 그 앞서 봤던 직렬 중에 가장 시험에 잘 나오는 거 뭐 있어요? USB. USB는 범용 직렬. 범용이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병렬에는 뭐가 있다고 그랬죠? LPT, 프린트. 자, 그 다음에 PS2 키보드 같은 거, 키보드 마우스, USB 말고 그 꼽는 형태로 된 걸 PS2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USB 포트 등이 있다. 바이오스는 컴퓨터의 입출력, 기본 입출력이나 기본 입출력 장치나 메모리 등의 하드웨어 작동에 필요한 프로그램 명령들을 모아놓은 프로그램으로. 자, 램에 위치한다. 바이오스는 1번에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 것 같아요. 부팅과 관련 뭐라고 그랬죠? 롬 바이오스. 바이오스는 롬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롬 바이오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롬은 읽기 전용이죠. 읽기 전용. 수정이 안 돼요. 정보가 저장이 안 돼요. 그래서 그 정보를 저장하는 곳이 따로 CMOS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 기본 입출력에 관한 Basic Input Output System, 기본 입출력에 관한 내용들은 롬에 들어있다라고 해서 롬 바이오스, 램이 아니라 롬에 들어있다. 4번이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TCP/IP 통신에서 클라이언트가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동적 IP라고 되어 있어요. 동적 IP. 자, 동적 IP DHCP가 되겠죠. DHCP는 클라이언트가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동적 IP. 자, 우리가 유동 IP, 유동 동적이란 말이죠. 또는 고정 IP. 고정 IP를 할 때는 IP, subnet mask, 그 다음에 게이트웨이 이 세 가지를 꼭 설정을 해야 되겠죠. DNS 서버까지도. 자, 그런데 유동 IP의 경우에는 DHCP만 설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1번이 되겠고, 아니 3번이 되겠고. 자, 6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다음 중 인터넷 서버까지 경로를 추적한다. 경로 나오면 라우터를 우리가 생각을 하죠. 라우터에 대한 내용들은 없는 것 같아요. 즉 명령어 중에 tracert라는 명령어가 있는데 이 명령어가 라우터 명령어입니다. 라우터. 경로 하면 우리는 라우터. 가장 빠른 경로, 최적의 경로, 경로 배정, 전부 다 라우터 관련 명령어입니다. tracert를 실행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IP의 주소, 목적지까지 가는 경로의 수, 어떠어떠한 경로의 수가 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인데 어떻게 가면 가장 빨리 갈 수 있는지 속도를 확인할 수 있다. 특정 사이트가 열리지 않을 때 해당 서버가 문제인지 인터넷 망이 문제인지 확인할 수 있다.
인터넷 속도가 느릴 때 어느 구간에서 정체를 일으키는지 속도와 관련된 문제들. 자, 현재 자신의 컴퓨터에 연결된 다른 IP의 주소나 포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 여기서 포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걸 좀 봐주세요. 포트 정보. 자, 활성 TCP 연결 상태라든가 컴퓨터의 수신 포트라든가 이더넷, 뭐 인터넷 그 뭐죠? 랜카드 같은 거, 랜카드. 이더넷 통계 등을 표시할 때 사용을 하는 게 netstat라는 명령어가 있다. 자, 그래서 4번은 뭐죠? tracert route 명령어가 아니라는 거. 포트 정보는 netstat라는 게 netstat에서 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route 관련 명령어는 윈도우에서 특정 웹사이트로 접속 과정과 routing 경로를 표시하는데 tracert www.naver.com 또는 이렇게 직접 IP 주소를 이용해서 경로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7번 이미지 표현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자, 이미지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무슨 이미지? 비트맵 이미지와 벡터 이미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비트맵은 픽셀로 이루어지고 벡터는 점과 점을 연결하는 직선이나 곡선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 비트맵은 주로 JPG, GIF, 뭐 JPG, GIF, PNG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자, 벡터에는 뭐가 있어요? WMF 질하고 일러스트 파일 AI 두 가지가 있습니다. 벡터는 확대를 해도 축소를 해도 화질에 손상이 거의 없지만 비트맵은 확대 축소하면 이미지에 손상이 가서 모자이크 형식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자, 또 비트맵 형식들은 용량이 크다라는 단점도 있습니다. 자, 속도도 그만큼 느려지겠죠. 자, 그래서 보면은 비트맵 방식으로 저장된 이미지는 벡터 방식에 의해 메모리를 적게 차지한다, 더 많이 차지한다는 겁니다. 벡터가 비트가 더 많이 차지하며 속도가 더 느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맵 방식이 벡터 방식보다 더 많은 메모리를 차지하게 된다라는 거. 자, 여덟 번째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프린터 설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프린터 추가 마법사를 이용하여 새로운 프린터를 설치할 수 있다. 단, 이제 윈도우 7부터는 USB 포트의 경우에는 자동으로 설치되기 때문에 새로운 마법사를 이용할 필요는 없겠죠. 자, USB 포트가 아닌 또 뭐 있어요? LPT, 병렬 포트의 경우에만 이런 마법사를 진행하게 되는 겁니다. 자, 새로운 프린터를 설치하는 과정에서 네트워크 프린터를 기본 프린터로 설정할 수 있죠. 네트워크 프린터를 기본 프린터로 설정하려면 반드시 spooling이 필요하다. 자, spool이 뭐였어요? Spool.
병행 처리였죠. 병행 처리. 두 가지를 동시에 해서 좋다. 그런데 인쇄 속도를 느리게 한다는 겁니다. 스풀은 인쇄 속도를 느리게 하지만 두 가지를 해서 좋다라고 했습니다. 즉 특히 이런 네트워크 프린터는 혼자 사용하는 경우가 아니죠. 자, 하나의 프린터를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C라는 사람 동시다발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풀을 이용을 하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꼭 스풀을 해야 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자, 뭐 스풀이 설정 안 돼 있으면 동시에 안 되는 그런 단점이 있겠지만 스풀을 해제하고도 충분히 인쇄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2번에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다. 효과적이다. 더 좋다라는 거죠. 자, 여러 대의 프린터를 한 대의 컴퓨터에 설치할 수 있고 한 대의 프린터를 네트워크로 공유하여 여러 대의 컴퓨터에 사용할 수 있다. 기본 프린터는 무조건 한 개이다. 기본 프린터는 삭제할 수도 있다. 우리 집 프린터가 없어요. 그러면 기본 프린터는 없는 거겠죠. 우리 집 프린터가 없는데. 자, 있으면 한 개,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 자, 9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윈도우즈가 시작할 때 자동으로 실행되는 응용 프로그램 중에 일부를 자동으로 실행하지 않도록 여기 그림이 있는데 잠깐 한번 볼까요? 자, msconfig라고 쳐서 자, 여기서 뭐 부팅 방법, 정상, 진단, 선택 모드가 있고 부팅은 뭐 옵션, 우리가 윈도우 시작할 때 몇 초 대기 시간 같은 거 있죠. 이런 것들도 한번 예전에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서비스 시작 프로그램. 자, 여기서 네이버 백신이 항상 컴퓨터가 켜질 때마다 올라온대요. 이게 너무 많이 체크되어 있으면 컴퓨터가 켜질 때 이런 것들을 다 메모리에 올려야 되기 때문에 속도가 오히려 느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 없는 것들은 굳이 체크를 풀어주시는 게 인터넷 속도가 아니라 컴퓨터 속도를 향상시키는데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동으로 실행되지 않도록 뭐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으면 자동으로 올라옵니다. 자동으로. 그런데 자동으로 실행되지 않도록 하려면 msconfig를 이용해서 시작 프로그램 탭에서 설정을 해주면 되겠죠. 자, Task Management, Task Manager 이렇게 했는데, 자, Control Shift ESC를 눌러서 작업 관리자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고, 디스크 포맷을 하는, 디스크를 초기화하는 포맷, winver, 윈도우의 버전을 확인하는 winver 명령도 있습니다. 자, 10번째, 윈도우즈 업데이트 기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자, 윈도우즈 운영체제의 보안 및 바이러스에 대한 최신 정보의 인터넷을 통해 업데이트할 수 있다. 자동 업데이트 기능을 이용하면 윈도우즈가 중요한 업데이트를 자동으로 설치할 수 있다. 윈도우 업데이트를 위하여 바이러스 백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할 수 있다. 비디오 카드나 사운드 카드와 같은 하드웨어 드라이버와 관련된 내용들도 업데이트할 수 있다.
자, 여기서 바이러스 백신, 뭐 네이버 백신, 아까 네이버 백신처럼 또는 뭐 안철수 백신처럼 이런 백신 소프트웨어는 윈도우즈 업데이트하고는 무관합니다. 즉 개별적으로, 자, 윈도우즈 업데이트는 백신 기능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백신 프로그램을 업데이트해야 된다. 자, 우리 방화벽도 있죠. 방화벽. 이 방화벽에도 그래서 백신 프로그램이 별도로 없기 때문에 방화벽은 외부의 공격을 차단하려고, 외부에, 내부는 못 막아버려요. 그래서 외부의 공격을 차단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역시 백신과는 거리가 멉니다. 따라서 백신을 별도로 설치해야 된다라는 문제들도 예전에 나왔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백신은 별도로 없고 바이러스에 대한 정보는 업데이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90번에는 3번이 되겠고 11번 문제 보겠습니다. 운영체제는 사용자 편의성과 시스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프로그램이다. 운영체제는, 자, 운영체제는 크게 뭐와 뭘로 나눠지죠? 처리와 제어 프로그램으로 나눠지죠. 제어에는 대표적으로 언어 번역기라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제어에는 감시, 관리, 지시, 감독 이런 단어들만 연상을 하면 되는 거고, 자, 운영체제의 목적은 처리 능력 증대. 여기 보면 처리 능력 증대. 한 시간에 어떤 사람은 10개밖에 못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100개의 일을 해. 그러면 능력이 뛰어난 거죠. 처리 능력이 뛰어난 거죠. 처리 능력은 주어진 시간 내에 처리할 수 있는 일의 양을 처리 능력, 스루풋이라고 합니다. 자, 응답시간. 응답시간은 뭐예요? 8 빼기 8? 그러면 0, 땡. 8 두 개 다 빼면 어떻게 돼요? 빙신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각각 뭐 간단한 수야. 우리가 뭐 바로바로 연산을 할 수 있지만 365 곱하기 24,688 그러면 우리 머릿속에서 계산하나요? 아씨, 뭐 어떻게 뭐라는 거야. 자, 365 곱하기 24,658은 485,588 맞나요? 저도 몰라요. <laughs> 그냥 떠든 거예요. 자, 이런 되돌아오는 시간. 되돌아오는 시간이 짧아야 좋다라는 겁니다. 자, 8 더하기 5는 그랬더니 8 더하기 5는 8 더하기 5는 8 더하기 5는 이렇게 늘려서 되겠어요? 8 더하기 5는 바로 13 나와야죠. 자, 그래서 다른 것들은 다 신뢰도도 증가돼야 되고 사용 가능도도 증가해야 되는데 이 turnaround time, 응답 시간만 감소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응답 시간 감소됐네요. 단축. 능력 증대, 향상, 파일 전송이 아니라 사용 가능도. 컴퓨터를 사왔는데 매일 고장나요. 아, 이놈 쓰려면 고장나고 쓰려면 고장나고 안 되겠죠. 사용 가능도가 높아야 돼요. 매일 사용해야지. 매일 맨날 고장나면 쓰겠어요. 자, 12번째 문제. 윈도우즈 7의 시스템 창에 관한 설명으로. 자, 시스템 창을 잠깐 한번 가볼까요? 자, 윈도우 로고 D를 눌러서 바탕화면으로 왔어요. 자, 또는 여기도 괜찮겠죠. 이런 거. 자, 이게 바탕화면 오른쪽 맨 밑에 바탕화면 보기라든가 뭐 arrow peek 이런 기능들을 이용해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내 컴퓨터, 내 컴퓨터가 아니죠. 7부터는 이제 컴퓨터죠. 니꺼 내꺼 따지니까 컴퓨터라고 바꿔놓은 것 같아요. 물론 이름도 바꿀 수는 있겠지만 속성에 들어가서 자, 시스템 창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 체험지수도 확인할 수 있고 또 윈도우 버전도 확인할 수 있고 또는 자, 메모리라든가 몇 비트 운영체제, 또 여기서 설정 변경을 이용해서 현재 컴퓨터 이름, 작업 그룹이 설정 변경을 이용해서 이렇게 변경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살펴봤고, 자, registry 편집기는 아직도 안 닫았나 봐요. 자, 여기서 보겠습니다. 한번. 시스템 창에서 컴퓨터 이름을 변경하려면 관리자 계정, 그렇죠. 관리자 계정이 있어야 되겠죠. 제어판의 시스템을 클릭하게 되고 바탕화면 컴퓨터의 바로가기에서 속성을 클릭해야 된다. 시스템 창에서 시작 메뉴의 속성, 시작 메뉴의 속성은 어디서 바꿔요? 작업 표시줄 바로가기에서 바꾸면 되겠죠. 자, 작업 표시줄 여기서 이렇게 속성을 눌러서 시작 메뉴 속성들을 여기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작 메뉴에 보통 우리가 여기를 누르면은 시스템 종료라고 나오죠. 이 시스템 종료를 다른 걸로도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 사용자 지정을 이용해서 시작 메뉴의 내용들을 바꿀 수도 있는 거고. 자, 그리고 또 제어판의 개인 설정. 제어판의 개인 설정은 바탕화면에서 개인 설정으로도 들어올 수 있겠죠. 제어판의 개인 설정, 바탕화면의 개인 설정. 여기에서 자, 참고 항목 중에 작업 표시줄 및 시작 메뉴로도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뭐 참고 항목 중 작업 표시줄 및 시작 메뉴를 클릭하여 표시된다. 자, 그래서 틀린 것은 3번이 틀린 거가 되겠죠. 자, 13번 윈도우 7의 인쇄 관리자에 대한 작업 관리자에 대한 인쇄 작업에 대한 내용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물어봤습니다. 자, 프린터에서 인쇄 작업이 시작된 경우 잠시 중지시켰다가, 자, 여기 보시면은 중지시켰다가 다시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취소를 누르면 어떻게 돼요? 인쇄가 취소가 돼버려요. 아예 끝나버린다는 겁니다. 일단 프린터에서 인쇄 작업에 들어간 것은 프린터 전원을 끄기 전에는 강제로 종료시킬 수 없다. 여기서 취소를 누르면 강제 종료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 개의 출력 파일이 출력 대기 상태에 여기서 지금 두 개가 있죠. 하나가 인쇄 중이고 하나가 대기 중인데 여러 개 계속하면 밑에가 계속 대기 중으로 나타납니다. 자, 그 다음에 대기할 때 잠시 중지시키고 다시 순서를 바꿔서 인쇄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이 정답이 되겠고 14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네트워크 연결을 위한 peer-to-peer라는 거 있네요. Peer-to-peer, point to point하고는 틀린 겁니다. Point to point는 뭐였었죠? 성형, 중앙, 가운데 중앙에서 연결되어 있는 방식으로 성형 방식이고, peer-to-peer는 자, 링형의 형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링형의. 자, 이렇게 옆으로 손에 손 잡고 이렇게 얘가 서버가 돼서 얘한테 서비스 주고, 얘가 그럼 클라이언트죠. 클라이언트가 다시 얘한테 서비스를 줄 때는 얘가 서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사람들은, 각각의 단말기들은 서버이자 클라이언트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동등하게 연결돼 있고 클라이언트는 동시에 서버가 될 수도 있고 워크스테이션이나 PC 단말기로 사용하는 작은 규모 네트워크에 사용하고 유지보수가 쉬우며 데이터 보안이 쉽고 바로 옆으로 손에 손잡고 카드놀이 하면 옆에 사람 다 보여버리죠. 보안이 우수하지 않습니다. 유지보수도 어려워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15번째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음 중 보안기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보안기법. 사용자 인증은 사용자를 식별하고 정상적인 사용자 인지를 검증함으로써 허가되지 않은 사용자의 접근을 차단하는 방법이다. 방화벽 보안 시스템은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거. 내부에서 막 적이 생기면 안 돼요. 못 막아버려요. 그래서 외부로부터의 불법적인 침입을 막는 게 방화벽의 목적입니다. 암호화 방법은 동일한 키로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복호하는 공개키와 복호화 키는 복호하는 공개키 암호화 기법과 서로 다른 키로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복호하는 비밀키가 있다. 자, 그런데 여기 한번 볼게요. 자, 공개키 암호화 기법과 비밀키 암호화 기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 공개키 암호화 방식은 암호가 이중키 두 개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대칭키 RSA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비밀키 방식은, 여기 비밀키 방식은 키가 하나예요, 하나. 그래서 대칭키 DES 또는 관용 암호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동일한 키로 데이터를 암호하고 동일한 데이터를 암호한다는 말은 암호화와 복호화 키가 동일하다라는 말이 되겠죠. 반면에 비밀키는 서로 다른 데이터를 서로 다른 키로 데이터를 암호한다? 이건 이중키 방식이 되는 거죠. 3번은 거꾸로 되어 있는 거예요. 자, 비밀키 암호화 방식은 암호화 키와 복호화 키가 서로 동일한 방식이다. 반면에 비대칭 키는 서로 다른 방식이다. 그래서 두 가지 방식을 좀 구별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16번째 문제. 한 이미지가 다른 이미지로 변형되어 가는 과정. 우리 그 여우, 사람이 막 여우로 변하죠. 아우, 뭐 이렇게 사람이 갑자기 여우로 변해요. 그런 것들이 우리가 morphing이라고 합니다. Morphing. 자, 그 외에 rotoscoping이라든가 내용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rotoscoping, 동영상과 애니메이션을 합성하는 기법이다. 동영상과 애니메이션을. 셀 애니메이션, 종이 위에 그린 그림을 투명한 셀룰로이드에 옮기고 그 뒷면에 채색을 한 다음 배경화 위에, 자, 배경화 위에 놓고 촬영하는 가장 전형적인 애니메이션 제작 기법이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하나 4번에 처음 보이는 용어 같아요. 요즘에 잘 안 보이던 용어. 입자 시스템을 여기다가 한번 보겠습니다. 입자 시스템. 자, 입자 시스템은 이렇게 가끔 새로 나오는 용어들이 있으면 그 새로 나오는 용어는 다음 회차에 꼭 한 번씩 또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씩 새로 나온 용어들은 꼭 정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3차원 컴퓨터 그래픽에서 3차원이죠. 구름이나 액체 등 형상을 정하기 어려운 물체를 미세한 입자의 집합으로 생각하여 중력이나 바람의 영향을 고려해서 움직이게 하는 시스템 표현으로 할 수 있는 대상에는 분수나 폭포, 물보라 등이 여기에 있다. 입자 시스템 한번 읽어봐 주시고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17번 문제. 한 대의 시스템을 여러 사용자가 공동으로 이용하는 경우 각 사용자에게 CPU에 대한 사용권을 일정 시간 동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간을 일정 시간 동안 나눠요. 나누는 게 뭐죠? 시분할, 시분할. 자, time sharing system. 일정 시간 동안 나누어서 처리하는 방식. 그 일괄 처리, 모아서 처리하는 방식. 배치 프로세싱. 뭐 다중 프로그램. 다중 프로그램은 프로그램이 많은 거. CPU는 한 개지만, 자, 다중 처리는 CPU가 두 개 이상 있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용어들도 같이 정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18번. 두 개의 근거리 통신망을 시스템을 이어주는 접속 장치이다. 이어주는 건 브릿지예요, 브릿지. 브릿지가 우리 다리를 놔주는 그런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물리적인 다른 네트워크를 근거리 통신망으로 연결해주는 접속 장치다. 라우터, switching hub, 모뎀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으리라 믿습니다. 자, 잘 정리를 해주시고 19번 문제. 19번 문제는 좀 기존에 출제됐던 유형들과는 조금 다른 의미로 출제가 된 것 같아요. 이런 문제 딱 보면은 비트, 바이트, 워드, 필드 뭐 답을 1번으로 할 가능성이 거의 90% 같아요. 뒤에 보지도 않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물리적 순서의 단위가 있고 논리적 순서의 단위가 있습니다. 원래 우리 순서 전체 순서는 비트, nibble, 바이트, 워드, 그 다음에 필드, 레코드, 파일, 데이터베이스 쭉 하나로 이어지는 단위입니다. 그런데 비트부터 워드까지는 우리가 뭐 어떤 주기억 장치에서 처리하는 단위, CPU에서 처리하는 단위, 이런 것들은 물리적 단위가 되는 거고, 논리적은 하나의 자료를 표현하는 단위가 되는 겁니다. 필드, 레코드, 파일, 데이터베이스. 자, 따라서 물리적 구성 단위라고 물어봤다면 답은 1번이 되겠지만 여기서는 논리적인 거니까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0번 마지막 문제가 되겠네요. 통신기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All IP. 우리 그 TV 선전에 많이 나오죠. All IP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PSTN과 같은 유선 전화망. 이게 PSTN이 유선입니다. 전화기. 유선 전화망과 무선망, 패킷 데이터, 자, 망과 같은 기존의 통신망을 모두 하나의 IP 기반으로 통합했다. 그래서 그 All IP 선전하는 애 둘이 나오죠. UMW, UWB. 자, ultra wideband. 근거리에서 컴퓨터의 주변 기기 및 가전제품 등을 연결하는 초고속 무선 인터페이스로 개인 통신망에 사용한다. Zigbee, Zigbee라는 용어도 처음 나왔던 것 같아요. 이런 것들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Zigbee도 처음 나왔어요. 자, WiBro부터 볼게요. 무선과 광대역 인터넷을 통합한 의미로 휴대용 단말기. 자, 이용하여 정지 및 이동. 우리 과거의 문제 중에서 고정된 그런 말로 해가지고 틀린 문제가 한번 나왔던 것 같아요. WiBro는. 자, 그러면 Zigbee를 한번 보겠습니다. Zigbee는 저전력, 전기세가 많이 안 나간다는 겁니다. 비용이 적게 나가고 반면에 속도는 좀 늦네요. 자, 2.4km 4GHz 기반으로 하는 홈 자동화 및 데이터 전송을 위한 무선 네트워크로 반경 1km 이내에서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다. 자, Zigbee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전력, 저비용, 저속도의 특징을 가지며 통상 무선 네트워크 반경 50m. 여기는 1km. 1km면 우리가 걸어서 몇 분 정도 가죠? 걸어서 한 20분 걸리나요? 15분, 20분? 그런데 50m는 뭐 50m면 한 10초 걸리나? 10초는 더 걸리겠네요. 한 20, 30초? 거리가 훨씬 제한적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Zigbee는 저전력, 저비용, 저속도, 저거리 이렇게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Zigbee는 가정과 기업 그리고 제어기기와 센서로 주로 사용되는 산업자동화 등의 분야에 이상적이다. 이러한 주변 장치들은 낮은 전력, 통상 0.1%의 전력밖에 안 드네요. 동작하며 매우 낮은 충격 계수와 더불어 배터리를 보다 오랫동안 쓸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을 의미한다. Zigbee는 Zigbee에 잘 맞는 활용 예로는 HVAC, 조명, 침입 탐지, 화재 감지 이런 것들의 분야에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Zigbee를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13년 2회 정기기출 컴퓨터 일반을 모두 마무리하고, 자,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죠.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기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이 하셨고 다음 시간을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